똑같은 회전 서비스라고 하더라도 내가 여기에서 넣었을 때 좀 일로 받는다고 치면은,
서비스를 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되면서,
<laughs> 자, 두 번째 시간인데요. 서브, 저번 시간에 리시브를 했다면 이번 시간에 서비스에 대한 부분을 좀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서비스가 두 개예요. 뭐 커트하고 횡회전을 넣는데 상대방이 서브를 타지 않는다. 이럴 때 좀 내가 좀 당황을 많이 하잖아요. 아무래도 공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안 탔을 때 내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게?
네. 일단은 뭐 마찬가지로 안 타면은 저도 많이 당황은 해요. 똑같이 당황하는 건 똑같은데, 이제 그럴 때 이제 똑같은 서비스 가지고 최대한 방향이나 아니면은 힘 조절이나 이런 걸로 이제 갑자기 이제 똑같은 커트 서비스 가지고도 길게도 넣을 수 있고 짧게도 넣을 수 있고, 아니면은 뭐 화쪽을 넣는다던가 백쪽을 넣는다던가 하면서 좀 더 상대방이 조금이라도 탈 수 있는 서비스를 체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것마저도 사실 안 탄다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뭐 백쪽에서 넣는 서비스를 화쪽 가서 넣기도 해요.
그 이유는 뭐죠?
똑같은 회전 서비스라고 하더라도 내가 여기에서 넣었을 때 좀 일로 받는다고 치면은 요쪽에서 넣으면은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람 심리가 나갈 것 같은 거예요.
그렇죠. 예.
네, 여기서 넣었을 때 이쪽 방향은 내가 각도를 좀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서 넣으면은 왠지 이쪽으로 되면은 나갈 것 같은 그런 심리적인 상황이에요.
그 부분이죠. 그렇죠. 대부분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서비스를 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되면서 상대방한테 조금 혼동을 줄 수가 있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이런,
그럼 당연히 내가 거기서 놓고 여기서 기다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예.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뭐 넣고 나서 아예 이쪽에서 이제 기다려서 이제 플레이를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서비스를 못 받는 경우도 여러 번 봤고요.
그럼 그렇게 서 있는 자체가 좀 당황스럽죠. 아무래도 상대방 <laughs> 입장에서 갑자기 제가 왜 그럴까 <laughs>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많이 당황스럽죠. 예. 예, 뭐 하는 거지? 뭐 이런 생각이 충분히 드니까.
예.
예.
그러면 두 번째로는 최고의 서브는 어떤 서브라고 생각하세요?
뭐 일단은 상대방을 속이는 서비스죠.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최고의 서브. <laughs>
이왕이면은 이제 뭐 커트 서비스가 됐던 뭐 횡회전 서비스, 백 서비스가 됐던, 중요한 거는 한 가지 서비스를 가지고 똑같은 모션으로 두 가지 이상 넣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상대방이 아무리 봐도 똑같은데 다른 변화가 와서 상대방을 최대한 속일 수 있는.
지금 시합을 나가도 선수 대 선수여도 서브를 많이 타잖아요. 그죠? 예.
그렇죠.
저도 그 생각은 하는데, 항상 서비스가 뭐 조금 깎은 것처럼 보여도 안 깎은 것처럼 오고, 예. 그거는 항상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많이 제일 물어보죠. 서비스를 타는 게.
그리고 뭐 그걸 하시는 순간에 사실은 뭐 적어도 뭐 3부가 아니라 적어도 한 뭐 1, 2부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렇죠. 그러면 내가 좀 진짜 하수다, 정말 하수인데, 진짜 이거 서비스 하나는 내가 뭔가 필살기를 하나 가지고 있다, 가지고 싶다. 그러면 제일 추천하고 싶은 서브가 뭐가 있을까요? 상대방이 좀 어려워할 만한 거.
저는 글쎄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서비스는 사실은 커트 서비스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고수들이 내가 좀 약간 드라이브를 잘 걸고 그럴 때 카트 서브를 넣잖아요.
그렇죠.
근데 진짜 말 그대로 막 내가 7분대
네. 아, 초보다 뭐 아니면 이제 막 빨리 넣어야 된다.
그쵸. 내가 서비스 하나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제일 추천하고 싶은 서브죠. 예, 말 그대로.
아, 그러면은 저는 백 서비스요.
그 이유는 뭐예요?
이제 뭐 요즘에는 이제 펜홀드 분들이 이제 많이 이제 줄어드는 추세다 보니까 쉐이크 분들이 좀 많아지고 있는데, 쉐이크 분들의 기본적인 라켓 그립이 라켓이 열려져 있는 분보다는 좀 감겨져 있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세요. 예, 펜홀드 같은 경우는 라켓 처음에 잡으면은 라켓이 좀 열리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안쪽으로 좀 당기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백 서비스 같은 경우가 라켓을 조금 더 공격을 잡거나 리시브를 할 때 라켓을 좀 열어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초보자분들한테 가장 어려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초보자분들 레슨할 때 꼭 백서비스는 가르쳐 드려요. 그리고 그 백서비스가 화 쪽으로 넣는 서비스 연습을 많이 하시라고 그래요.
네, 네. 그렇죠. 그게 어렵죠.
네.
저도 지금 연습을 안 하면 포핸드 같은 경우는 딱 이렇게 들어갔을 때 손목을 많이 꺾어야 되니까 예민한 부분이라 저도 좀 어렵더라고요.
그렇죠.
그게 좀 아직도
이게 설사 짧게가 아니라 길게 나온다 하더라도 스윙이 감겨 들어오기 때문에 공을 저쪽 바깥쪽으로 보내야 되는데 스윙이 감겨 들어와서 공이 탁구대로 가는 게 아니라 바깥쪽으로 나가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것도 어렵죠. <laughs> 그렇죠. 예. 저도 그거는 동감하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뭐 요거는 초보자분들은 무조건 백 서비스는 넣어야 된다. 특히 화 쪽으로.
그러면 그 반대 입장으로 내가 이걸 받아야 된다. 그거 한 가지 팁만 주세요. 그러니까 리시브는 아닌, 지금 리시브 시간은 아닌데 그 서비스를 거의 저도 그렇고 제가 지금 가르치는 분들도 제가 백서비스를 넣으면 그 부분을 제일 어려워하는데 그걸 좀 받을 수 있는 팁?
금방 뭐 방금 얘기한 것처럼 라켓을 최대한 열어서 맞는 연습을 해야 되겠죠.
그거를 시범을 좀 몇 개만 보여주세요. 그렇지.
라켓을 최대한 열어서 받아준다던가 아니면 공격을 잡아도 바깥쪽으로 보내, 안으로 감기면 공이 이쪽으로 가니까 최대한 바깥쪽으로 공격을 잡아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내가 그립이 감겨있는 그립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되게 애매하죠. 그거를 내가 순간적으로
그렇죠. 이게 그립을 순간적으로 딱 바꿔줘야 되는데, 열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갑자기 들어오면 어렵잖아요. 예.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한테는 하쪽으로 넣는 서비스가 아주 많이 통한다고 보셔야 되는 거죠.
근데 받는 입장이면 그립을 바꿔야 되나요, 그거? <laughs>
근데 저는 요거를 이제 다른 팁으로 말씀드리면은 상대가 백서비스를 넣으려고 그러면 저는 회원분들한테 애초에 라켓 그립을 좀 열어두시라고 그래요.
아, 예.
왜냐면 어차피 백 쪽으로 와도 백 쪽으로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예, 라켓이 감겨져 있으면 밀려서 나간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로 이 사람이 백서비스를 많이 넣는다. 그럴 때 이제, 예.
애초에 이제 상대방이 백서비스를 자꾸 넣는다 그러면 주무기로 넣는다 하시면은 애초에 그립 자체를 조금 더 감아서 잡는 것보다는 열어서 잡으려고 그러는 게 하나의 팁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